안녕하십니까, 최강부동산TV 강소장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달서구 진천동입니다. 상인역, 월배역, 진천역으로 이어지는 1호선 역세권이면서 주변으로 아파트가 밀집하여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은 동네고요. 자, 화면 앞에 보이는 아파트는 월배 기빈타운이고, 자, 저쪽으로 가면 월배시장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50m 가면 월배중학교가 나오고, 자, 이 부근 이렇게 둘러보면 골목길 치고는 상가들이 많이 들어선 게 상권이 어느 정도 확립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 바로 이 네거리에서 이쪽 방향 두 번째 위치한 바로 저 건물이 오늘 소개해 드릴 건물입니다. 일단 오늘 건물 현주인분 매수한 가격에서 많이 손해보고 정리하는 급매물이고요. 그리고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관리하기 정말 좋은 준신축급 급매물 이란 점이 오늘 건물의 대표적인 특징이라 할 수 있고요. 그 밖에 오늘 건물 1층에는 조그만한 상가가 마련되어 대출 승계하기도 유리하고요. 또 차 있는 세입자들이 최고로 선호한다는 양방 주차 가능한 주차장이 구성되어서 세입자들 유치에도 정말 좋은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자, 전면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고, 자, 오늘 건물 동쪽 8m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 면적이 105평에 이르는 대형 사이즈의 1, 2, 3룸 골고루 구성되어 있고 4층에 주인세대까지 이렇게 총 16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1층에 상가 있고 내부에 엘리베이터 있는 상가 있는 다가구 주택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서 오르내리기 편리하고요. 그래서 오늘 건물은 주인세대 직접 거주하시면서 월세 받으실 분들에게 최적의 건물이다. 이렇게 강조드릴 수 있고, 자, 다시 한 번 더 오늘 건물 이렇게는 양쪽으로 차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세입자들끼리 주차에 마찰이 전혀 없는 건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공동현관 안쪽입니다. CCTV 잘 가동 중이고 엘리베이터도 원활하게 가동 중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상 주인세대가 4층에 위치하여 이제는 엘리베이터가 사치품이 아닌 필수재가 된 것 같고요. 자, 오늘 건물 주인세대 오랫동안 거주하고 월세받는 곳에 아무런 걸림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건물 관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 중임을 이렇게 공용구역을 둘러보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건물 2층입니다. 2층, 3층 동일하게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3룸 1가구 이렇게 각 층에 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 2, 3룸이 골고루 구성되어 있고 동네 특성에 부합하는 가구 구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건물 모든 호실 공실 없이 만실 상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대형 건물의 특징 중 대표적인 하나, 땅만 큰 게 아니고 각방 사이즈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주차 좋기 때문에 세입자들이 우선적으로 선호하는 그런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성공적인 다가구주택 투자의 각 요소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건물이 오늘 건물이다. 이렇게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건물 4층이고요. 자, 4층에는 주인세대가 있고 원룸 3가구가 더 있습니다. 현재 주인세대 주인분이 거주 중이고 주인세대에 즉시 거주도 가능한 건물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겠고요. 자, 옥상 올라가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옥상에서 주변을 둘러보면 오늘 건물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좋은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차후 개발 가능성도 무궁무진한 그런 동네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건물 매매가 13억 5천이고요. 융자 6억 2천 나 있고 보증금 3억 1,100만원 있습니다. 4억 1,900만원 투자하시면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한 달 487만원 월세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오늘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주인세대 거주하면서 관리하실 분께 강추드립니다. 오늘 건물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